아, 오늘은 제가 담배를 끊은 지, 금연한 지 정확하게, 정확하게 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. 어, 내가 담배를 처음 핀 게 중학교 이 학년 때 친구들하고 봉화산에서 한 대 진짜 태어나서 처음 펴봤고, 그거 피고서 어지러워가지고 쓰러질 뻔 했고, 그 이후로 안 피다가 중삼 때 좀 폈다가 그리고 안 폈다가 다시 고등학교 때 당구장에서 다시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고, 뭐 폈다 끊었다 뭐 잠깐 안 폈다 뭐 그런 적도 굉장히 많은데, 어찌됐든 군대에서 또 피기 시작해서 어, 이천십오 년까지 근 한 중간에 잠깐 뭐 안 폈던 것까지 치더라도 거의 이십 년 이상은 폈었고, 특히 이제 가게 할 때, 가게 할 때 이제 하루에 한 갑 정도 폈죠. 그리고 그 즐겨서 하던 마라톤도 이 년 안 하다가 거의 한 칠십팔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까지 쪘고, 거의 뭐 허리둘레가 구십사 인치, 그러니까 삼십오 인치, 육 인치까지 갔었는데, 이천십오 년 삼월 삼일 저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그 시간쯤에 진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고, 뭐야, 갑자기 씨, 노래가 나와버리네. 잠깐만. 이게 예전에 내가 그 Dunhill 그 이게 담배가 아니고 시가야, 시가. 이걸 한번 받은 적이 있었네. 맞아. 참. 시가. 어쨌든 정확하게 지금, 지금 이 시간이 십 년째가 되는 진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담배를 끊은 지 정확히 십 년. 아이씨, 보여줘야 되는데 한 손으로 찍으니까. 어찌됐든 어, 십 년 동안 단 한 까치도 안 피고 하루에 사천오백 원, 삼천육백오십 일 곱하니까 대략 한 천육백만 원이 조금 넘는 것 같은데, 담배 끄는 걸로는 천육백만 원이지만 건강해진 걸로 하면은 한 일억 정도 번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지금까지 뭐 십 년 동안 뭐 별로 어려움 없이 끊었던 거는 신앙의 힘인 것 같아요. 기도 많이 했고, 제발 담배 피기 전으로 좀 돌아가게 해달라. 담배 연기도 음, 생각 안 나게 해달라 했었던 게, 어, 정말 제 기도를 잘 들어주셔가지고 잘 끄는 것 같습니다. 어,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이거는 내가 그냥 기념으로 이천사 년도에 그 이벤트로 벌써 이게 이천사 년 이월에 February니까 이천사 년 이월 십사일, 와, 발렌타인데이네. 그때 바꾸서 그냥 아직까지 내가 기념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. 한번 열어봐야겠다. 아이씨, 안 열려. 오, C가 dunhill Cigar. 아, 이쁘다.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뭐 잘 보관해가지고 멀쩡하네요. C가. 어찌됐든 이 담배는 백해 무익한 거고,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안 펴가지고 진짜 많이 건강해졌고, 다시 내가, 어, 칠십구 킬로그램, 칠십팔 킬로그램에서 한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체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, 다시 마라톤 시작해서 지금 그래도 십 킬로그램 한 뭐 사십오 분에서 뭐 한 사십칠 분 그 사이는 제가 뛰거든요. 뭐 올해, 올해는 이제 더 살 빼서 사십이 분 때까지, 뭐 옛날 최고 기록 사십 분 때까지는 못 뛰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담배 끊고 체중 감량해서, 어, 담배 피던 때보다 더 지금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서 너무너무, 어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이거는 내가 뭐 아무리 집에 있어도 뭐 필 일이 없고 그냥, 어, 이렇게 그냥 컬렉션식으로 가지고 있는 거니까. 야, 진짜 이거 십 년도 넘, 넘게 가지고, 이십 년 넘게 가지고 있다가 지금 깠는데, 와, 새 거네 거의. 이 시간은 빠는 게 아니라 그냥 후, 그냥 뱉는 거라고 그러던데. 어쨌든 금연 십 년을 기념해서 진짜 정확히 이천십오 년 삼월 삼 일 저녁 일곱 시, 뭐 여섯 시쯤인가? 하여튼 일곱 시였나? 그때, 그때, 아, 맞다. 일곱 시였을 거예요. 맞아요. 그때 깜깜했었으니까 지금 밖을 보면 아직 해가 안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였을 거예요, 아마. 어찌됐든, 음, 만 십 년, 정확하게 십 년을 내가 금연했다는 거를 자축하면서, 그리고 내가 그때, 어, 가장 즐겨 피던 담배가 이 던힐이었고, 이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으로 넘어가서 한, 한 달인가 됐었을 거야 아마. 어, 사천오백 원도 비싸고 내 건강을 위해서 끊었는데 그게 정말 신의 한 수였고, 어, 내 의지로 끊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, 어, 하나님께서 신앙의 힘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끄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엊그저께 이제 팔 점 오 킬로미터 로드레이스 처음으로 뛰고 나서 기록은 뭐 별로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완주를 했고, 이제 올해 다시 이제 마라톤도 시작을 본격적으로 해서 십 킬로미터 대회도 나갈 거고, 어, 그렇게 된 계기는 제가 이렇게 이 담배를, 어, 과감하게 끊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쨌든, 어, 금연 십 주년을 기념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아이, 담배 끊으니까 너무 좋네.